And her gold is not in her. She's a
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있게 운동 알려주는 채널 덤벨앤테이블, 저는 신용주입니다. 오늘의 주제, 만병의 원인 없어서는 안 될 나쁜 놈. 여러분, 현대인들은 하루 3끼 밥을 먹으면 건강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식탁에는 정말 큰 오해들이 많습니다. 건강하다고 알려진 한식 또한 예외는 아닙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갖가지 나물과 고기와 채소를 함께 먹는 쌈 문화, 효소가 풍부한 김치와 된장은 세계적으로도 알려진 음식이죠. 아주 좋은 식사 문화에 하나의 큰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밥, 쌀밥입니다. 밥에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이 있습니다. 문제는 단연 탄수화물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것에 있죠. 탄수화물이 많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는 반드시 탄수화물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선 탄수화물은 하나의 당분자 혹은 여러 개의 당분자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탄수화물의 가장 작은 단위는 하나의 당분자만 있는 단당류로 우리가 알고 있는 포도당, 과당, 갈락토스가 있습니다. 당분자 두 개가 결합하게 되면 우리는 이것을 이당류라고 부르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설탕은 포도당과 과당의 결합 상태입니다. 3개 이상의 당분자가 결합하게 되면 이것을 다당류라고 부르게 되고, 식물에 있는 녹말, 식이섬유, 동물의 몸속에 있는 글리코겐이 다당류에 해당되게 됩니다. 우리가 먹는 밥 또한 다당류에 포함됩니다. 어쨌든 현대인들은 대부분 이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먹는다는 것에 그 문제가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먹은 탄수화물은 작은 포도당 입자로 분해되어 우리의 혈액 속으로 빠르게 스며듭니다. 혈액 속의 포도당이라고 해서 우리는 이것을 혈당이라고 부르죠. 혈당 수치가 높다는 건 즉 혈액 속의 포도당의 농도가 짙다는 말입니다. 달달한 주스를 엎질렀다 한참 후에 닦으면 어떻게 되나요? 매우 끈적끈적거리겠죠. 주스가 끈적이는 이유는 주스 안에 많은 양의 포도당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속이라고 다를까요? 혈당이 높은 상태에서 방치될 경우 우리의 혈액 또한 그 흐름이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포에 공급되어야 될 영양과 산소의 공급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해 각종 심혈관계의 질환 혹은 혈관의 질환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 몸은 이러한 위험에서 보호하기 위해 한 가지 호르몬을 분비시킵니다. 오늘의 주인공 인슐린, 인슐린을 분비시킵니다. 혈당은 우리가 활동하는 에너지로 쓰이고, 남은 혈당은 이 인슐린에 의해서 간으로 저장됩니다. 간이 수용할 수 있는 용량을 초과할 경우 이 혈당은 인슐린에 의해서 다시 근육으로 흡수되게 됩니다.
간과 근육 모두 저장할 공간을 초과할 경우 예비 저장 창고로 보냅니다. 이것이 체지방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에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지방을 아무리 적게 먹어도 체지방이 증가한다. 다시, 지방을 아무리 적게 먹어도 탄수화물을 많이 먹게 되면 살이 찔 수 있다. 탄수화물을 먹었음에도 지방으로 변해질 수 있는 이 일련의 과정들이 우리는 지방신생합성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지방신생합성. 혈당 섭취와 인슐린 분비가 지속적으로 반복되게 되면 이 세포는 인슐린에 대해서 더 이상 민감성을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인슐린에 대해서 저항성을 보인다고 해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릅니다. 오늘의 주제인 만병의 원인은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이 인슐린 저항성에 의해서 우리 인체는 작은 문제부터 아주 크고 복합적인 문제까지 발생하게, 오늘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슐린 저항이 생기게 되면 우리의 신체는 신체 곳곳에 있는 염증의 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인후염이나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도 음식을 잘못 먹게 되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이 염증의 수치가 증가돼서 더욱 큰 고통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다음 영상의 주제이기도 한데요. 바로 체지방 분해 효소를 억제시키는 것입니다. 체지방 분해 효소는 살을 빼는 효소인데요. 즉 인슐린 수치가 높아져 있는 상황에서는 체지방 분해 효소, 즉 살을 빼는 효소가 분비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욱 간단하게 설명해서 인슐린이 분비되는 이 순간에는 살이 빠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인슐린 저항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여러 문제들을 앞으로의 영상에서 계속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에피소드 2 체지방이 빠지는 비밀 체지방 분해 효소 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얘기에 주목하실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I know gold is not in her. She's a